거기서 나오잖아, 그죠? 근데 그것도 한 방에 그냥 이해가 딱 돼버리더라고, 그냥. 그게 사계족의 문양이었어요, 그죠? 맞아. 와, 소름 돋았어. 이걸 잘 보세요. 나중에 어, 엄청난 스토리가 될 겁니다. 꼭 외워두세요라고 우리 독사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까 그 마지막 쪽지를 딱 읽고 스토리가 그냥 퍼즐이 따다닥 다 맞춰지는 거야. 와, 한 방에 이해가 돼버리네. 우리 독사님께서 또 왜 그걸 외우라고 그러고 이 중요한 포인트니까 꼭 이 네 개 외우시고 가운데 있는 문양도 외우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를 알 것 같아. 캡콤이 진짜 갓콤이었어요. 맞아요. 게임 진짜 잘 만들었네. 진짜 육만 팔천 원 주고 샀는데 그 값어치를 하는 게임입니다. 단돈 십만 원에 이 바이오 하자드의 시리즈를 전부 다 알 수 있는 게임입니다. 꼭 정주행 해보시길 바랍니다. 정주행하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와, 신의 한 수였다 진짜 정주행한 게. 만약에 정주행 안 했으면 이 스토리 백 퍼센트 다 몰랐을 거 아니야. 미란다만 아니었어도 우리 클레어 누님과 질루님 도구 고생을 안 했어요. 저. <laughs> 하지만 우리 클레어 누님과 질루님도 보긴 봐야 되죠. 네. 보긴 봐야 돼. 와, 진짜 재밌습니다. 닭살도다 막 지금. 스토리가 다 이해되고 머릿속에서 와, 딱 되니까 와, 진짜 소름 돋는 게임입니다. 와. 자, 한번 그러면은 쿠키 현상을 볼까요? 쿠키 현상이 있다고 하네요. 네. 와. 이 동화책을 마, 미아가 읽어들, 읽어준 거구나. 마야, 마이야, 아, 미아. 어, 얘 누구야? 딸? 설마 딸인가?
Do you think the little boy will be able to touch the moon?
Nobody can touch the moon. It's too far away.
Wait, what if he has a rocket ship?
저 여자는 누구지?
Uh, okay, then you can touch it, but it'd be very, very cold.
딸인 줄 알았더니 로즈예요? 와, 대박.
You were being silly.
나 얘가 로즈가 이렇게 컸구나.
I don't think.
와, 이뻐졌다. 반할 것 같아. 로즈. 엄마 사랑을 듬뿍듬뿍 받았구나. 아빠 묘에 왔나 보다. 와. 아, 현아님 감사해요. 얘가 로즈였구나. 느낌이 딱 로즈였어. 현아님 감사해요. 딸이다. 아빠 묘에 왔나 보다. 어차피 지금 알게 되긴 해요.
Hey, Dad.
<laughs> 그쵸.
Happy birthday.
와, 엄마가 딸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나 보네.
Sorry I missed last week.
그죠?
I have a lot of tests coming up.
아빠 얘기 많이 했나 봐.
You know how it is.
얼굴은 기억은 안 나겠지만. 아니, 쟤는 딱 봐도
Talk of the goddamn devil.
<laughs>
Duty calls. I love you.
아빠 얼굴 기억 잘 못하겠다. 갓난애기 때 얼굴도 제대로 기억 못하고 사진으로만 봤을 거 아니야.
Yeah, I found her. Where else? Today of all days. <clears throat> We have a situation. You're needed.
어?
Evelyn.
Don't you ever call me that again.
Whoa. Whoa, it's just a joke, Rose.
이블린?
I can show you things even Chris doesn't know I can do.
We have a clear shot. Stand down. I can handle it. She's just a kid.
Way to keep it together, Rose.
오, 대박.
You're a lot like him, you know?
I know.
야, 여기서 또 떡밥이 나오나요? <laughs> 아니, 여기서 또 떡밥이 나오나요? 지금 이블린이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근데 노즈인 것 같긴 해. 노즈인 것 같긴 한데 왜 이블린이라고 닮긴 했대. 저기 앞에 걸어온 사람 누구냐? 안 보여. 응? 걸어온 사람 누, 어? 걸어온 사람 누구야? 난 저기 걸어온 사람이 더 궁금한데. 아버지 이야기는 이렇게 막을 내렸다. 아, 아빠인 에단 이스리지의 사상균에서 출발한 몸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쵸? 노주의 유전자도 물려받았으니. 아, 그쵸. 아. 한마디로 여기저기서, 아, 지금은 노주가 맞는데, 노주가 맞죠? 네. 노주의 유전자도 있고, 아버지의 유전자도 있고, 어머니의 유전자도 있고, 이블린의 유전자도 있는 거야. 와. 한마디로 이블린은 성공을 한 거네요. 그죠? 근데 로즈가 지금 더 많이 있는 거지, 유전자가. 그렇기 때문에 이블린이란 얘기를 되게 싫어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아우, 휴. 드디어 클리어했습니다. 심참 아빠, 최고의 아빠. 와.
와, 이런 또 새로운 이야기도 또 알게 되네요. 쿠키 현상으로. 새로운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게임을 시작할 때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둠의 마을이 추가되었습니다. 어둠의 보너스 메뉴 콘텐츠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다음과 같은 콘텐츠 보너스 메뉴에 추가되었습니다. 상점 추가, 아니, 아, 뭐야, 컨셉 아트 피규어 챌린지 뭐야 이거. 챌린지 메뉴에선 챌린지를 완료하시면 완료 포인트 씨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씨피는 사용하여 추가 콘텐츠 상점에서 다양한 보너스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게임 모드, 무기, 컨셉 아트, 피규어 등등등등. 다음과 같은 영상이 보너스 메뉴에 추, 영상에 추가되었습니다. 동화책 어둠의 마을 버전, 아, 전체 버전 있고, 어둠의 마을 메이킹 디자인 어쩌고저쩌고. 게임을 완료하여 추가 콘텐츠 상점에 다음과 같은 무기가 추가되었습니다. 오, 좋아. 합계 씨피 오만 이천십. 계속 할 때마다 이게 쌓이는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아니. 저장을 해야 돼? 저장을 해야 돼? 저장을 해야 되잖아. 빌리지. 오케이, 좋아요. 보너스 추가 선택. 와우. 삼만 시 <laughs> 무기 하나 얻을 수 있다. 짧은 총실의 강력한 돌격 소, 소총. 구입 후 게임 안에 상의 두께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에단 아, 아마 이거예요. 어, 아마 이거예요? 뭐예요? 에단 아마 이거예요가 뭐예요? 이거 뭔 말이지? 나이프 반. 드디어 이런 걸 살 수 있겠네요. 이것도 사는 것도 나쁜, 오? <laughs> 엔지, 엔서리. <laughs> 아, 이거 충족이 안 되네. 이게 뭘까요? 뭔가 멋져 보이는데? 아, 이거 어둠의 난이도를 깨야 되나봐. 최고 난이도인 것 같죠, 지금? 메인 스토리 하드코어 이상의 난이도를 완료하면 이걸 할 수 있고. 드라군. 비싼 거 사지. 아니, 비싼 게 좋은 거겠지. 돌격 소총이 있고, 이것도 돌격 소총인데 어떤 게 더 좋나? 드라군이 좀 멋있어 보이긴 한데. 아, 사, 사. 돈 많아. 그 크리스야, 크리스야, 크리스가 하는 거야. 십, 뭐야 이거. 아, 이건 뭐, 뭐 그런 거 같아요, 그죠? 피규어도 있고. 구입함, 구입함, 오케이.
에단 죽을 수도 있어요. 어? 약간 에단이 죽을 수도 있다뇨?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건가요? 아니면 나만 이해 못하는 건가? 에단 아마 이거예요. 아마 에단이 죽을 수도 있어요. 이게 <laughs> 어디 새로운 게임 볼까요? 어둠의 마을 극한 상황에서 살아남으십시오. 최고 난이도인 것 같죠? 하드코어. 전력을 다해서 살아. <laughs> 템도 안 주겠다 이거구만. 이거는 표준 난이도. 어, 하드코어. <laughs> 나 이거 할까 말까 하다가 참았어. 나중에 하드코어도 한번 해보고 어둠의 마을도 한번 해볼게요. 네. 전력을 다해서, 다하게 상대들인데. 근데 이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하려면 요거 한 방에 가던가 이걸로 가야지. 하드코어 맛 좀 보고 어둠의 마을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바이오 하자드 빌리지였습니다. 명작 게임이네요. 야, 한 번씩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일단 죽을 수도 있어요. 일단 살아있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고 살아있을 수도 있다고요? 그렇죠. 살아있을 수도 있지. 어, 맞아요. 아직 모르죠. 아직 죽은 장면은 확실하게 안 나왔으니까. 진짜 현아님께 말씀대로, 네, 에단이 살아있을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직은 정확하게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뭐 정확하게 백 퍼센트 나온 건 아니고 죽으러 간 것까지는 나왔는데, 네, 아직 안 나왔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빌리지였어요.